업그레이드라는 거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업그레이드 말을 쓰는데요. 업그레이드가 뭡니까? 업그레이드. 뭔가를 성능을 높이는 걸 업그레이드라고 하죠. 사양을 높이는 거, 그죠? 이런 컴퓨터도 마찬가지로 업그레이드라는 걸 통해서 성능을 좋게 할 수 있습니다. 대부분 학생들이 어떻게 해요? 엄마 컴퓨터 고물이야 바꿔도 하면 2년, 3년 된 컴퓨터를 바꿔달라 그래요. 2, 3년 된 컴퓨터는 뭐라 했죠? 새 컴퓨터나 마찬가지입니다. 새 거예요, 새 거. 그걸 바꾸시는 분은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그죠? 중고로 처리하고 그거 한 10만원 주고 팔아먹고, 그죠? 또 100만원 주고 또 삽니다. 그죠? 그럴 필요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컴퓨터를 업그레이드로 함으로 해서 성능을 최신 컴퓨터로 바꿀 수가 있어요. 자, 그 업그레이드가 이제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. 하나는 소프트웨어적인 업그레이드, 프로그램을 바꾸는 겁니다. 즉, 한글 2005에서 2007로 더 좋은 프로그램을 쓴다는 거예요. 맞죠? 그죠? 또 엑셀 2003에서 엑셀 2007로 업그레이드 하는 겁니다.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. 그게 바로 업그레이드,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입니다. version up이라고 그래요. 버전, 2005 버전, 2007 버전 이렇게 말을 씁니다. 그 한글 2005 쓰고 이제 2007로 쓰면 더 좋은 거죠. 더 최신 프로그램이니까 기능들이 더 많아집니다. 또 2010도 나왔어요, 지금요. 엑셀도 마찬가지죠. 엑셀도 2003에서 요번에 이제 올해부터는 여러분 컴활을 2007로 시험 쳐야 됩니다. 높은 버전으로. 또 2010도 나와 있어요, 지금요. 그 version up이 바로 소프트웨어, 여러분 쓰는 프로그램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고. 자, 이거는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는 그냥 프로그램 구해서 깔면 됩니다. 그죠? 돈 주고 사든지 해서 여러분 컴퓨터에 CD를 넣고 설치를 하면은 업그레이드가 됩니다. 그죠? 자, 또 하나의 업그레이드는 뭐예요? 기계적인 업그레이드입니다. 하드웨어 업그레이드예요. 저 기계를 바꾸는 거예요. 여러분 마우스가 고장나면 마우스 더 좋은 걸로 또 새 걸로 바꾸면 되죠. 그죠? 모니터가 지금 화면이 작아요. 어떻게 해요? 모니터 더 큰 걸로 바꾸면 됩니다. 그게 업그레이드죠. 그죠? 더 좋은 걸로 바꾸는 겁니다. 그럼 본체 속에 있는 이 하드웨어들은 어떻게 하느냐? 더 좋은 컴퓨터 바꾸려면 CPU를 바꿔도 돼요. 머리 더 좋은 놈으로 바꾸면 되죠. IQ가 더 좋은 놈으로, 그죠? 사람도 그러면 좋겠어요. 내 머리가 마음에 안 들면 내 머리 빼고, 그죠? 더 IQ 좋은 머리를 갖다 붙이면, 그죠? 더 좋은 머리 되겠죠. 그것처럼 컴퓨터도 CPU가 안 좋다 그러면 CPU를 바꾸면 됩니다. 더 좋은 걸로. 헤르츠가 더 높은 걸로, 그죠? 2.4헤르츠보다는 3.0헤르츠가 더 높고, 그죠? 또 3.0보다는 듀얼 코어가 더 높습니다. 2.4 듀얼 코어를 쓰면 됩니다. 그렇게 쓴다거나. 그걸 바꾸는 걸 CPU 업그레이드. 자, 또 메모리가 내가 1기가예요. 1기가인데 너무 늦은 것 같아요. 그래갖고 하나 더 달면 되죠. 1기가를 하나 더 사와가지고 그 빈 슬롯에 꽂으면 2기가 된다 했죠. 그거는 무슨 업그레이드예요? 램 업그레이드입니다. 램. 메모리 업그레이드 하는 겁니다. 그죠? 자, 하드디스크 공간이 너무 작은 것 같아요. 오래된 컴퓨터라 가지고 하드디스크 뭐 사진 몇 개 넣고 그림, 동영상 몇 개 넣으니까 꽉 찼대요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여러분, 하드디스크를 하나 더 사와, 더 용량이 더 엄청 큰 걸로 사와서 하나 더 달면 돼요. 또는 기존에 있는 거 빼고 더 많은 하드디스크 용량이 있는 걸 꽂으면 되겠죠.
그러면 하드디스크 업그레이드 됩니다. 그처럼 부품들을 더 좋은 걸로 바꿔주는 걸 우리가 하드웨어 업그레이드 그럽니다. 됐죠? 개념은 쉬워요. 그죠? 소프트웨어, 하드웨어 업그레이드. 자, 그러면 하드웨어 업그레이드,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가 있는데 소프트웨어는 버전업이 그대로고 하드웨어 중에 하드웨어 업그레이드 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. 자, 무슨 말이냐면 하드웨어는 CPU라든지 램이라든지 하드디스크를 업그레이드 하면 되는데 무턱대고 사다 꽂으면 안 됩니다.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이제 몸은 어린애인데 머리를 어른 걸 달았어요. 그럼 걔가 머리가 무거워서 제대로 못 걷겠죠. 그거하고 똑같아요. 컴퓨터도 지금 몸은 한 5년 된 본체예요. 그러다가 CPU 최신 걸 내가 한 40만원짜리 CPU를 좋은 거 샀어요. 사와서 꽂으려면 안 맞습니다. CPU는요, CPU를 꽂으려면요, 메인보드가 받침이 돼. 몸이 받쳐줘야 그 CPU가 돌아갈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최신 CPU를 꽂으려면 본체를 바꿔놔야 됩니다. 그 메인보드를 바꿔야 돼, 메인보드를. 그 CPU 업그레이드는 웬만해서 잘 안 해요. 가격도 비쌀 뿐더러 얘를 하게 되면요, 얘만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고 뭐예요? 메인보드까지 같이 바꿔야 되는 걸 고려해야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돈과 이 돈이 같이 들어요. CPU가 컴퓨터에서 가장 비싼 거라 했죠. 얘를 바꾸는데 비싼데 얘도 바꿔야 되니까, 자, 얘가 한 20만원이고 얘가 한 10만원이에요. 벌써 30만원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럼 이러면 돈이 너무 투자되는 거, 사실 그러면 새로 사는 게 맞아요. 그러면 그죠? 그래서 CPU 업그레이드는 웬만해서는 안 합니다. 새로 살 생각하고 한다거나 아니면 돈을 들여서도 나는 하겠다 그러면 굳이 그런다면 할 수 있습니다. 왜? 얘까지 바꿔야 될 상황이 생기니까 돈이 더 든다는 거예요. 자, CPU 업그레이드보다는 이런 게 낫습니다. 램. 메모리를 업그레이드 합니다. 이거는 하면 할수록 좋다겠죠. 그죠? 뭐 물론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겠지만은 여러분 컴퓨터는 어느 정도 8기가 정도 내외는 해주는 게 좋아요. 돈이 좀 들어서 문제지. 그러니까 좀 내가 쓰는 양에 따라 틀려요. 이제 내가 만약에 3D 게임 같은 걸 많이 하더라. 아니면 그냥 인터넷과 문서만 주로 한다. 아니면 그래픽 작업을 한다 따라서 이 용량이 좀 틀려집니다. 그냥 일반적으로 쓸 때는 한 4기가 내외가 좋고요. 4기가 이내로. 그러니까 그래픽 작업을 게임 같은 거 많이 한다 그러면 4기가 이상을 쓰시면 좋아요. 집에 만약에 갔는데 1기가 있다. 1기가 너무 낮습니다. 지금은 1기가 갖고는 택도 없어요. 이 컴퓨터가 돌아가는데 버벅대요. 힘이 들어요. 붙여요. 막 힘이. 그래서 못해도 2기가는 돼야 된다. 못해도 2기가. 여러분 컴퓨터가 못해도 2기가는 돼야 돼요. 인터넷상에 동영상이니 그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걸 제대로 처리하기 위해서는 메모리가 2기가는 돼야만이 여러분 컴퓨터가 그나마 잘 돌아간다고 느껴집니다. 집에 가서 확인해 보세요. 1기가라면 업그레이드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. 자, 업그레이드 내가 할 줄 모르는데요. 내가 메모리 사다 꽂으면 되느냐? 메모리도 종류가 많아요. DDR2, DDR3 뭐 이런 게 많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꽂기는 어려워요. 자, 어떻게 하느냐면요. 제일 좋은 방법은 본체를 떼갖고 들고 가세요. 유통단지나 이런 데 갑니다. 가면 그 사람들이 저 메모리 좀 업그레이드 하려고 왔는데요. 지금 1기가인데 한 2기가 정도 더 달려고 그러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이 뚜껑 열어봐요. 그러면 아, 이 메모리 그 DDR2네요. 그러면서 그러면 요 가격 얼마고 이렇게 알려주고 꽂아줍니다. 그 사람들이.
그러면 UPGRADE 된 거예요. 그냥 꽂기만 꽂으면 돼요. 그럼 끝이에요. 그리고 컴퓨터 켜지는지 확인하고 됐네요. 같이 이제 됩니다. 그러면 그럼 다 된 겁니다. 그게 메모리 업그레이드예요. 아신다면 여러분이 사와서 직접 꽂아도 되는데 그걸 판단하기가 어려워요. 뚜껑 열어갖고 안에 또 봐야 됩니다. 뭔지. 그래서 안다면 그렇게 하면 되고 모른다면 본체를 들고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자, 메모리 업그레이드. 메모리도 업그레이드 할 때, 자, 핀수라든지 용량이라든지 뭐 속도니 뭐 램의 형태, 여기 이제 DDR1, DDR2, DDR3 이런 게 있습니다. 그 대부분 한 2, 3년 된 것들은 DDR2입니다. DDR2. 최근 컴퓨터는 DDR3를 써요. DDR3. 이런 방식이 이제 형태가 틀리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걸 알고 가져와야 돼요. 핀이 틀립니다. 구멍이 틀려요. 안 꽂혀요. 그래서. 자, 그리고 램은 뭐가 좋다고요? 접근 속도인 나노초가 수치가 작을수록 좋은 겁니다. 대부분 여러분 속도는 빠를수록 좋다 생각하고 숫자가 큰 걸 택하는데요. 그게 아니고 접근 속도예요. 즉 얘가 저기서 나까지 오는데 얼마 걸리냐? 1초 만에 오는 게 좋죠. 10초 만에 오는 것보다 1초 만에 와야 돼요. 접근 속도니까 빨리 와야 됩니다. 즉 숫자가 작을수록 좋은 거예요. 그죠? 숫자가 크면 클수록 늦게 온다는 거예요. 달리기하고 똑같아요. 100m 달리기. 9초가 빠른 거죠. 10초가 빠른 게 아닙니다. 우리 숫자가 크면 좋겠지만 이거는 접근 속도이기 때문에 나노초라는 이 접근 속도가 숫자가 작을수록 좋다는 거예요. 이해하셨죠? 이건 좀 더 정리한 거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하드디스크. 내가 하드디스크 바꿀 거예요. 우리 집 용량이 너무 작아요. 그럼 뭘 봐야 되냐면 RPM 있죠. RPM. 이게 뭡니까? 분당 회전수죠. RPM이 커야 됩니다. RPM이 커야 얘가 빨리 돌기 때문에 더 많은 데이터를 읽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전송 속도죠. 전송 속도도 접근 속도와 똑같은 방식이에요. 수치가 작을수록 좋은 거예요. 9초 만에 가는 게 좋은 겁니다. 10초 만에 가는 것보다는. 전송을 빨리 해주면 좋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수치가 작을수록 좋습니다. 전송 속도가. 자, 얘도 연결 방식, 아까 하드디스크 연결 방식 배웠죠? IDE니, SCSI니, 그 다음에 SATA라든지. 그걸 모르고 사면은 우리 집 컴퓨터는 꽂는 게 없는데 잘못 사면 어떻게 해요? 헛거 되는 거죠. 그래서 연결 방식, 인터페이스 방식을 잘 보고 우리 집 컴퓨터가 어떤 걸 지원하는지 보고 그리고 사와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야 내가 꽂아서 사용 가능하지. 그냥 무턱대고 하드디스크 주세요 하면 그 사람들도 못 줍니다. 잘못 줬다가 또 반품하러 오고 이러기 때문에. 그죠? 물어봅니다. 뭐 드릴까요? SATA 드릴까요? 아니면 뭐 IDE요? 아니면 뭡니까? 물어봅니다. 그럼 내가 그것을 모르면 안 되겠죠. 그러면 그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 본체를 들고 오세요. 그래요. 헛걸음한 거예요. 다시 와야 됩니다. 그죠? 아니면 아예 사진을 찍어오라 그래요. 뚜껑 열고 사진 찍어 오세요. 그러면 제가 드릴게요. 그래요. 근데 그걸 알 수가 없으니까 이제 본체를 들고 가는 게 제일 낫겠죠. 그죠? 여러분이. 그죠? 자, 그런 걸 이제 확인해야 되더라.
자, 그리고 빠진 게 이제 비디오 같은 거 업그레이드, 비디오 카드 업그레이드 같은 게 있습니다. 자, 밑에 보시면 이제 요거 정리해 놨습니다. 업그레이드 할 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자, 성능 향상을 위해서는 CPU는 뭐가 좋을수록 좋죠? 헤르츠. 즉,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람의 IQ와 같은 거라 했습니다. 그죠? 헤르츠가 클수록 좋은 겁니다. 그죠? IQ가 클수록 좋은 거잖아요. 그 CPU는 헤르츠가 큰 걸 선택하는 게 맞고요. 메모리는요, 접근 속도인 나노초의 수치가 작을수록 좋은 겁니다. 램이 수치가 작을수록 좋은 거고, 하드디스크는 용량이 클수록 또는 RPM이 클수록 좋은 겁니다. 당연한 거죠. 그죠? 용량이 커야 좋은 거죠. 그죠? 가격이 비슷하다면 용량 큰 걸 사는 게 낫습니다. 예를 들어서 300기가가 10만원이에요. 500기가 11만원이에요. 그럼 뭐 사는 게 좋을까요? 만원 차이 나긴 하지만 500기가, 200기가, 즉 2배 정도 더 높은 용량을 사는 게 맞죠. 그죠? 그러면 만원 더 주고 차라리 나중을 생각해서. 그죠? 자, 전송 속도가 낮을수록, 속도들은 다 낮을수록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빨리 가야 되니까. CD롬이 있습니다. CD롬도 만약에 여러분 바꾸게 되면 뭐가 좋다는 거예요? 배속이 클수록. CD롬 사러 가면요, 뭐 12X, 뭐 52X, 뭐 24X 이런 말이 있어요. 그게 배속이에요, 배속. 그 배속이 클수록 좋은 겁니다. 또 CD롬 사실 때는 요즘에는 DVD 콤보로 삽니다. 그죠? DVD도 읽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DVD, CD도 구울 수 있게끔, 공CD 구울 수 있는 거. 그런 거 사셔야 됩니다. 그죠? DVD 멀티, 콤보는 아니고 DVD 멀티 사야 되겠죠, 멀티. 안 그래도 그 사람들이 그렇게 줘요. DVD 멀티를 줍니다. 달라 그러면. 자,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게 하드웨어적인 얘기를 다 드렸습니다.